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소개할 물건은 안산시 팔곡 1동에 있는 상가, 창고, 공장 매매입니다. 군포공장 부동산입니다. 영상을 일시 정지하시고 보시면 좋습니다. 위치 안산시 팔곡 1동 상가, 공장, 창고 매매입니다. 토지 평수 총 5필지 562평, 건물 1, 2층 연면적 336평, 매매 가격 55억 원, 건물 컨디션 좋습니다. 현재 임차인 1인이 사용하고 있으며 보증금 1억에 임대료 1,100만 원입니다. 추천업종은 큰 주차장 필요한 매장, 물류창고 최적합합니다. 특징입니다. 왕복 2차선 도로에 접해 있으며 토지 모양 정사각형으로 활용가치가 아주 높습니다. 매수하여 직접 사용 시에는 명도 가능합니다. 지적 모양입니다. 건물 전경입니다. 2차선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1층 176평, 높이 4.7m입니다. 상품은 다 삭제를 했습니다. 2층을 보시겠습니다. 2층 152평, 높이 3.5m, 2층도 상품을 다 삭제했습니다. 요약해서 다시 한번 소개를 하겠습니다. 안산시 팔곡 1동 상가, 공장, 창고 매매입니다. 토지 평수 562평, 건물 336평, 매매 가격 55억 원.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물건번호 989번을 알려주시면 자세히 소개를 하겠습니다. 군포공장 부동산 업력과 수상 및 경력을 소개하겠습니다. 업력 2000년 3월 10일 개업하여 현재까지 한 자리에서 계속 공장과 창고를 전문으로 중개하고 있습니다. 수상 한국소비자산업평가에서 주관하는 2024 KCIA에서 군포시 유일한 우수공인중개사로 선정되었습니다. 경력 두산그룹에서 지점장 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